박용철 시인의 싸늘한 이마 한번 보자요. 이 작품은 사실 싸늘한 이마의 싸늘함이 뭘까? 그러면 정서적으로 본다면 외롭고 쓸쓸함을 말하는 거야. 화자의 정서는 지금 외롭고 쓸쓸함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외롭고 쓸쓸함 어떤 정서가 점점 점점 깊어져가. 그 깊어져가는 과정 중에 그 외로움과 쓸쓸함을 치료해 줄 수 있는 것들, 그걸 하나씩 하나씩 떠올리는 거야. 이런 게 있었으면 내 외로움이 좀 줄어들 텐데, 이런 게 있으면 내 쓸쓸함은 사라질 텐데, 뭐 이런 거야, 알았니? 그런 식으로 행이 배열되어 있단 말이야. 굉장히 감각적으로 쓴 시고, 자, 일단 본문 한번 볼게. 음. 큰 어둠 가운데 홀로 밝은 불 켜고 앉아있으면, 자, 큰 어둠이라 했어. 깜깜한 거지. 암이지, 암. 가운데 홀로 밝은 불, 이건 명이지, 명. 명암의 대비겠지. 밝은 빛, 밝은 불, 깜깜한 어둠, 명암의 대비. 당연히 시각적 이미지, 시각적 심상이 돼야 되겠지, 그지? 음. 그러면 큰 어둠은 현실이야, 현실, 시대. 홀로 밝은 빛, 화자는 일제강점기 시인이란 말이야. 그렇다면 큰 어둠은 일제강점기를 말하는 거고, 홀로 밝은 불 켜고 그랬으니까 홀로에 주목하면 미약하지만 독립 혹은 광복 뭐 이런 걸 떠올릴 수 있는 거지. 하지만 너무 현실, 현실 세계가 너무 큰 어둠이란 말이야. 그렇게 있으면 모두 빼앗기는 듯한 외로움, 아주 아예 정서가 직접적으로 나왔네. 외로움이죠. 직설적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있다. 외로움. 그럼 일행, 여기 이제 일연, 이연, 삼연으로 돼 있는데 일연의 일행은 외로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왜 외로워요? 라고 얘기하면 홀로 밝은 불을 켜고 있지만 너무 큰 어둠 속에 있다고. 그러니까 외롭단 말이야. 모두 빼앗기는 듯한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 정서를 직설적으로 얘기했다. 그러면 이 이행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연 이행에서는 한 포기 산꽃, 얘가 저 외로움의 정서를 해소하거나 위로할 수 있는 대상이야. 그러니까 외로움의 정서를 앓고 있는 화자는 한 포기 산꽃 요것만이라도 있으면 얼마, 얼마나 한 위로이랴. 아주 큰 위로가 되겠지요. 서리적 표현이지. 그러면 외로움의 정서, 현재 상황에서 위로가 될 수 있는 존재, 벗으로 삼고 싶은 존재, 이건 바로 한 포기 산꽃이란 말이야. 그 다음 이연으로 갈게. 모두 빼앗기는 듯 눈 덮개 고이 나리면 환한 온몸, 온몸은 새파란 불 붙어있는 인광, 인광이라고 나왔네. 자, 모두 빼앗기는 듯 눈 덮개 고이 나리면, 자, 괄호 묶어볼래? 눈 덮개 고이 나리면. 원래는 눈 덮개 고이 나린다는 것은 눈을 감는다 그런 뜻이거든. 근데 좀 보통 일반적인 표현이 아니지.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낯설게 하기라고 한단 말이야. 낯설게 하기. 눈 덮개 고이 나리면, 이게 낯설게 하기야. 나리다라는 얘기는 내리면, 내리다라는 뜻이겠고, 환한 몸은 새파란 불 붙어있는, 새파란 불 밑줄 치고 시각적 심상인데 새파란 불이 뭔데? 그게 바로 외로움이지, 외로움. 외로움이 만약에 색깔이 있다면 새파란색, 쓸쓸함이 색깔이 있다면 새파란색, 새파란색이 불러일으키는 저 느낌이 바로 외로움이라고.
인광, 인광, 인광이란 말은 원래 뭐가 비치면 거기서 반사되면서 빛이 머물, 머물러서 발현하는 거 있잖아. 그 빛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인광, 발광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발광. 어. 뭐 비치면 대상에서 다시 빛이 머무는 거, 반짝이는 거, 그걸 인광이라고 한단 말이야. 새파란 불, 이거는 바로 외로움을 말하고 있으니까 은유법도 된다. 새파란 불은 은유법이다. 아니, 여기 지금 새파란 불이 붙어있는 인광, 이 자체가 은유법이야. 알겠지? 음. 자, 그러면 이런 외로움의 정서가 심화됐단 말이야. 이전보다 더 심화됐어. 그러면 이걸 위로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러면 까만 귀돌이, 괄호라도 괄호 묶어야지. 위에서 일연의 끝에 보니까 한 포기 산꽃, 이게 위로 위안을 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연에서는 까만 귀돌이, 귀뚜라미를 말하는 거지. 까만 귀뚜라미 하나라도 있으면 얼마나 한, 한은 크다라는 얘기야. 큰 기쁨이라 아주 큰 기쁨이겠죠. 설의적 표현으로 이연도 마무리됐다. 일연보다는 이연이 외로움의 정서가 심화됐다고. 삼연 가면 어떻게 돼? 아주 극대화됐어. 점점점 외로움의 정서는 깊어간다. 파란 불에 몸을 사르면, 태우면, 불에 태우는 거야. 싸늘한 이마, 나왔네 제목. 싸늘한 이마 맑게 트이어 기어가는 신경의 간지러움. 자, 싸늘한 이마에 맑게 트이어 기어가는 신경의 간지러움. 자, 여기 싸늘한 이마는 쓸쓸함이고, 기어간다라는 얘기는 보통은 이게 기어간다는 얘기는 촉각이잖아, 그지? 어, 신경이, 기어가는 신경이라 했어요. 느낌이란 말이야. 이거는 불면증을 말하는 거야, 불면증. 잠을 못 자고 있는 거지, 그지? 그런 불면증을 앓을 때의 어떤 느낌, 그걸 갖다가 싸늘한 이마 맑게 트여 기어가는 신경의 간지러움, 이렇게 얘기했고, 촉각적 심상에 해당된다. 간지러움. 결정적인 게 간지러움이니까 촉각적 심상이지. 그러면 이게 말하는 게 뭘까 그러면 바로 외로움이야, 외로움. 외로움이 어느 정도냐면 예민한 신경, 불면증 이런 것 같은 외로움을 느끼는 거야. 그 느낌을 이야기한 거야. 외로움의 느낌을 이 촉각적 심상을 동원해서 이야기한 거다. 불면증처럼 고통스러운 신경의 간지러움. 그러면 일연보다는 이연, 이연보다는 삼연에서 외로움의 정서가 점점 점점 극대화되고 있다. 그러면 이 극대화됐을 때 위로 위안의 대상이 뭘까 그러면 기리는 별, 괄호 쳐야지. 기리는 별. 기리는 별이라도 마음에 있다면, 기린다는 얘기가 그리워하는 별이 마음에라도 있다면 얼마나 큰 즐거움이랴. 그래서 마지막도 역시 설의법으로 끝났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화자는 지금 어떤 상황이야? 큰 어둠 속에 불을 하나 켜고 있는 것 같아. 그게 이제 외로움이라고 아까 얘기했지, 그지? 음. 동시에 외로움이라는 부정적 정서를 느끼는 동시에 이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위로받을 수 있는 대상을 하나씩 떠올렸어. 일연에도 떠올리고 이연에도 떠올리고 삼연에도 떠올렸다고. 그게 한 포기 산꽃, 까만 귀돌이, 기리는 별이란 말이야. 얘네들은 외로움의 정서를 위로할 수 있는 존재들이라고. 현재 상황은 몹시 외롭고 더 외롭고 더 외로워지고 있어.
자, 굉장히 감각적인 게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면 큰 어둠 가운데 홀로 밝은 불을 켜고 앉아있는 건 시각적 심상이라고 그랬고 명과 암, 밝음과 어둠을 대비시켰다. 그 다음에 또 시각적 심상이 어디나 그러면 새파란 불 붙어있는 인광, 그 새파란 게 바로 외로움이고 색깔이라고 그랬는데 시각적 심상에 해당된다. 근데 촉각적 심상은 아까 삼연에 나왔던 그 신경의 간지러움, 이게 바로 촉각적 심상에 해당되는 거야. 음. 자, 그러면 이 시의 특징을 잠깐 정리해보면 좀 여러 가지 할 얘기가 있는데 어떤 게 눈에 띄냐면 비슷한 문장 구조가 반복됐는데 뭔데요? 그러면 일연에서부터 뭐가 나오냐면 일행이 뭐 뭐뭐 하면 이런 거 나오지, 그지? 뭐뭐라도 있다면, 이것도 반복이라고 봐야 돼. 뭐뭐 하면, 뭐뭐라도 있다면, 이런 반복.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건데 연쇄법이 등장한다면 연쇄법. 연쇄법이 뭐야? 원숭이 엉덩이 빨개. 끝났어. 빨간 건 사과. 사과 끝났어. 사과는 맛있어. 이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연쇄법이 비슷한 내용으로 전개됐어. 그게 뭐냐면, 자 봐봐. 일연의 일행 봐봐. 모두 빼앗기는 듯한. 나오지? 됐지? 어. 그 다음에 이연의 일행도 모두 빼앗기는 듯. 새파란 불, 불 나지, 불 동그라미. 사면의 일행 보면 파란 불, 불 나왔지. 이건 연쇄적 표현이라고 볼 수도 있어. 알았니? 모두 빼앗기는 듯한, 이게 밑에 와서 이연의 일행에서 나왔고요. 이연의 일행에서 새파란 불, 불로 끝났는데 사면의 일행에서 보니까 파란 불로 받은 거야. 이렇게 하면 연쇄적 표현이라고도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뭐 그 각 연의 이행에 나와 있는 설의적 표현은 반복됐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표현법 중에 중요한 건 역설적 표현이 나와. 아까 눈을 감으면 눈 덮개 고이 내리면 환한, 환한 윗몸 이라고 그랬대. 이, 그, 자 봐봐. 눈 덮개 고이 나리면이라고 했잖아. 응? 눈을 감으면 환해진대. 역설법이라고 하는 거야, 이걸. 눈 감으면 깜깜해져야지. 왜 환해지냐고. 됐어? 어. 그 다음에 괄호를 묶어봐 다시. 환한 왼몸은 새파란 불 붙어있는 인광. 아까 얘기했던 은유법이란 말이야. 은유법. 외로움은 이런 거야. 환한 왼몸은 새파란 불 붙어있는 인광 이퀄 은유법. 그 다음에 눈을 감으면을 다른 사람하고 좀 다르게 좀 생소하게 보여. 생경하게 보이게 하는 게 뭐냐면 눈 덮개 고이 나리면. 이거는 눈을 감으면을 낯설게 표현한 거다. 흔히, 흔히 사용하는 표현법이 아니다라고 얘기한 거야. 음, 이런 낯설게 하기도 등장한단 말이야. 자, 전체적으로 얘기를 다 했는데 이 사람은 지금 불면증의 고통처럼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 이 이유는 뭐야? 외로움, 쓸쓸함. 그래서 외로움의 정서가 직접적으로 나왔으니까 외로움으로 할게. 음. 그 다음에 싸늘한 이마에 싸늘함은 뭘까? 그러면 외롭고 쓸쓸한 화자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는 거야. 상징. 싸늘한 이마는 외로움의 정서를 앓고 있는 화자를 상징하고 있는 거야. 싸늘한 이마가 제목인 동시에 상징이다.
어. 여기 지금 역설적 표현하고 아까 나왔던 낯설게 하기 이런 거 좀 잘 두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외로운 건 사실이지만 이 외로움을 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소재들이 나와. 어, 그걸 떠올리면서, 떠올린다는 건 벗어나고 싶다는 얘기겠지. 어, 걔네들이 그런 어떤 외로움을 달래줄 존재에 대해서 소망하고 있는 게 화자의 내면 심리, 이중적 심리가 되겠네. 이중적이라는 게 뭐냐면 외로움을 느끼면서도 벗어날 수 있는 것을 떠올리고 있기 때문에 그 벗어날 수 있는 위로가 될 수 있는 존재들은 한 포기 산꽃, 까만 깃돌이, 길 잃은 별이었어. 자, 이게 싸늘한, 싸늘한 이마의 내용인데 어, 다양한 표현 방법이 나오고 있으니까 좀 하나하나 구분해서 외워두기 바래. 음, 이게 싸늘한 이마였다.